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가지를 시범적으로 제가 이제 또 기르고 있는데요. 지금 벌써 가지가 이렇게 큰 애들이 꽤 많이 이렇게 달렸잖아요. 가지들이 사실 벌써 한 20개는 딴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은 가지들이 있고, 이렇게 계속 위에도 꽃이 피고 열려가고 있습니다. 근데 가지를 이렇게 어느 정도 너무 크면 이제 씨가 생겨서 별로 맛이 없고요. 적당하게 컸을 때 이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 순할 때 따서 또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약간 이제 올해는 제가 요 가지도 아예 그 화분에서 유기물로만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는데, 요 유기물로 재배하다 보니까 이렇게 바뀌는 때 완전히 이렇게 땅이 바뀔 때 이렇게 벌레들이 증식해요. 이게 무당벌레가 아니고요. 나뭇 잎사귀를 갉아먹는 벌레입니다. 물론 여기 사마귀도 있고 잠자리도 있고 이래서 이런 애들을 다 잡아먹어요. 여기 보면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뻥 났잖아요. 네, 이런 애들이 이제 증식을 해서 그렇거든요. 여기도 지금 있잖아요. 근데 이런 애들도 그대로 내비두면 얘가 무당벌레가 아닙니다. 이렇게 나뭇 잎사귀 다 잡아먹는 거예요. 병이 아니에요. 네, 혹시 <laughs> 여기 <laughs> 또 쐐기 같은 벌레도 있고, 저는 벌레를 다 기르잖아요. 그리고 어지간하면 죽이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를 먹고 사는 또 애들이 있잖아요. 어느 정도 가지를 얘네들이 뜯어 먹고 있을 때 요거를 육식곤충들이 와서 또 잡아먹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냥 내비둡니다. <laughs> 그래도 다 가지가 충분히 이겨내고 잘 살게 돼요. 자, <laughs> 오늘은 가지 찍어 드리려고 했고요. 여튼간 유기물로 길러도 가지가 이렇게 충분히 잘 기릅니다. 그리고 더 건강해요. 비료 안 주고 그냥 내비둬도 이렇게 충분히 잘 자라니까요. 유기물로 가지 농사 해보세요. 화분에 길러도 실컷 먹을 수 있습니다. 하하하하, 예쁘죠? 자, 오늘은 가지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저 갈게요.